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라입니다. 제가 왜 여기부터 찍냐? 이거를 얻기 위해서였습니다. 그래서 좀 빨리 보여드리려고 이거를 찍었습니다. 한번 캐릭터만 좀 구조만 볼까요? 맨 처음에는 얘 선원 이, 이십, 스물, 스물 명 은메달 따면 선원 얻고, 그 다음에 오십 명 금메달 따면 아이돌 가수, 그 다음에 칠십 명 그, 이 뭐, 뭔 메달이죠 이거? 이제 육십 일 돼있는 이거 뭔 메달이죠 대체? 뭔 메달인지 모르겠, 그게 칠십 개가, 칠십 개 모이면 얘, 얘가 얻을 수 있습니다. 한번 오늘 이걸 달려볼게요. 좀 늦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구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. 최고 기록을 제가 초, 최고 기록이 천백오십팔까지밖에 안 돼요. 여러분 뭐 더 많이 가신 분도 있겠죠? 아마 제 생각입니다. 천백오십팔이 거의 한 보통 수준이니까요. 제가 그때 엘리베이터도 안 써가지고 진짜 팔이 아파가지고 이게 왜 이렇게 잘 되지? <laughs> 어떤 분이 그러시던데 잘 된다던데 진짜 잘 되네요. 아유, 죽을 땐 저렇게 죽네. 네, 아무튼 이상으로 어, 꼬마악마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.